자원봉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달려간다. 동해번쩍 서해번쩍 신가네 봉사단에서 이 호 삼촌을 맡고 있는 신영복입니다.
신가네 봉사단에서 삼 호 애교와 막내를 맡고 있는 신현빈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안 계신 아버지는 신가네 봉사단의 든든한 일 호이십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희 가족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걱정, 고민 없는 행복한 가족처럼 보이시나요? 사실 저희에게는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형님 부부의 이혼과 어린 조카의 방황, 희귀난치병으로 병세가 악화된 아버지와 간병으로 지친 어머니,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까지 영화 같은 이야기들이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그 와중에 저와 형에게도 아버지의 병, 다낭성 신장질환이 유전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장에 무수한 물혹이 생겨 서서히 신장이 망가지고 마지막에는 이틀에 한 번꼴로 혈액투석을 해야 하는 아주 무서운 희귀병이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왜 우리 가족, 아니 나일까라는 생각에 저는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채 무기력하고 우울하게 지냈습니다. 이런 제 소식을 전해들은 친한 형님이 바람을 쐬러 가자며 싫다는 저를 이끌었고 얼떨결에 따라간 곳이 바로 한 복지관의 미용봉사 현장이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힘든 나를 데리고 온 것이 봉사활동 현장이라니 화가 나서 되돌아가려고도 했지만 오늘만이라는 생각으로 참여했습니다. 건성건성 싫은 티가 났을 텐데도 어르신들께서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행복하고 감사하다고 웃으셨습니다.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그것이 제가 자원봉사의 매력에 빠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숨쉬듯 봉사라는 말을 스스로 실천하기 위해 매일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확인하고 사회복지관과 요양병원, 환경단체, 범죄예방활동, 장애인 활동지원, 지역 축제 현장에 이르기까지 봉사가 필요한 곳 어떤 활동이라도 가리지 않고 동해번쩍 서해번쩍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삼촌을 따라 찾아간 봉사활동 현장에서 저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중 기억에 남는 일화 두 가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홀로 생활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반찬을 전해드리는 봉사를 하던 때 제가 한동안 참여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손주 언제 오나 걱정되고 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요양병원의 할아버지에게 손발 마사지를 해드리면서 겪게 된 이야기입니다.
저의 마사지를 거부하고 화를 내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찾아가 인사도 드리고 마사지도 해드렸더니 어느 날 저의 머리를 쓰다듬으시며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헤어짐이 싫어 마음을 열지 않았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원봉사는 나와 누군가의 가슴을 따뜻한 감동으로 채워주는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봉사를 하다 보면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형님에 대한 어머님의 걱정 때문입니다. 야간에 일하는 저의 직업 특성상 퇴근 후 바로 봉사 현장을 가야 하거나 봉사 현장에서 바로 출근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무리하지 말라는 어머님의 걱정으로 종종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자원봉사를 통해 건강을 찾았고 삶의 에너지를 얻었으며 의미도 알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봉사에 임할 생각입니다.
봉사를 통해 새롭게 변한 것도 있습니다. 바로 저희 집 거실에 커다란 자원봉사 월별 스케줄러가 걸렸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봉사에 참여하면서 대화도 많이 늘고 함께하는 시간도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제멋대로 행동했던 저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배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학교에서도 인기가 많아졌고 선생님들께 칭찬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간호사라는 꿈도 생겼습니다. 언젠가는 아프고 힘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원봉사를 통해 앞으로 나아가야 할 삶의 방향과 이정표를 찾게 되었습니다. 저의 가족의 행복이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으로 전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간의 식구들을 만나려면 봉사 현장으로 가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자원봉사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